지역 국립대학인 충남대와 공주대, 한밭대가 학부생 등록금을 동결했습니다. 충남대와 공주대는 십오 년째, 한밭대는 십육 년째입니다. 등록금 수입이 주는 대신 올해 신설된 고등교육 특별회계를 통한 정부 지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등록금 인하 효과는 있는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에서 사실 이번 고등교육 특별회계에 있어서는 국립대의 지원금이 사실상 올해는 예년과 달리 좀 많이 늘어날 걸로.
올해 교육부가 고시한 등록금 인상 법정 상한폭은 사 점 영오 퍼센트, 지난해보다 삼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지만 대부분 지역 대학들은 섣불리 등록금 인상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등록금을 인상하게 되면 해당 대학은 국가장학금 이형 대상에서 제외되고 재정 지원이나 평가 등에서 부정적 영향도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사립대 가운데는 대전대가 가장 먼저 동결을 결정했고 한남대와 건양대 등 다른 사립대는 이번 달 안에 인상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다른 또 국가 재정의 어떤 지원이라든지 또 감축 경영, 경영 효율화를 통해서 좀 극복하려고 그렇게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십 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 지역 대학들의 등록금 동결 움직임에 학생과 학부모의 부담은 줄었지만 대학은 감축 경영이 불가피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